안녕하세요. 타이어 강의 영상을 해달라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새로운 타이어를 오랜만에 갈아온 입장에서 기회가 된 것 같아서 타이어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 얼굴 보시지 말고 오늘은 타이어를 좀 보시도록 하시죠. 오늘 제가 새로 장착한 타이어는 미쉐린의 크로스 클라이밋 플러스 CC 플러스 타이어입니다. 자, 타이어를 보시면은 방향성 타이어라고 해요. 이게 이렇게 로테이션하는, 이렇게 앞으로 굴러가는 회전 방향이 떠 있고요. 화살표 모양이다 보니까 어떻게 타이어가 장착이 돼야 되는지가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자신의 차량이 이 크로스 클라이밋 타이어를 장착을 했는데 우측은 진행 방향의 화살표 방향이 맞는데 만약에 다른 쪽의 타이어가 진행 방향이 안 맞는다, 이렇게 이런 방향이 아니고 반대 방향이다, 그죠? 왜냐면 오른쪽에 있는 타이어를 로테이션 한다고 이렇게 갖고 오면은 반대 방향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게 왜 문제가 되냐? 화살표란 말이에요. 화살표. 그러니까 땅을 접지하는 이 공간이 처음에 여기가 먼저 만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벌어지는 방식이죠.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 갇혀있는 공기가 빠져나가고 물도 여기 차있는 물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방식이에요. 이게 반대로 만약에 쓰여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여기 차있는 물이 일로 모이게 되고요. 공기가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저의 공학적 유추가 뭐냐면 공기가 팍팍팍팍 터지는 소리가 날 가능성이 있고요. 그러니까 파찰음이 이쪽에 그루브에 로드를 치는 소음이 하고 여기에서 나오는 에어 파찰음 소리가 비슷한 소리가 나는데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야지 반대로 되면은 이 소리가 과도하게 나올 수 있다라는 합리적인 유추를 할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소리가 더 심하지 않느냐, 패턴상이 directional 패턴이기 때문에 소리가 더 심하지 않냐라고 하는데, 타이어에서는 타이어 NVH 하시는 분들이 뭘 하냐면, 제가 이걸 만들어 왔는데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laughs> 뭐냐면 이 보십시오. 요 정도 사이즈에 맞춘 거예요. 제가 맞춰가지고 골판지 자른 거고요. 얘를 보시면은 점점 점점 사이즈가 두꺼워지죠. 두꺼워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이제 안 들어가기 시작하죠. 안 들어가죠. 이거를 이제 버니어 캘리퍼를 보여주려고 그러다가 이거 다 시각적으로 더 좋은 것 같아서 갖고 왔는데 안 들어가죠. 아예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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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거. 아까 제가 시작한 데가 이 위에 여기죠. 여기에 제일 반대, 여기가 제일 큰 그루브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요 tread의 두께를 달리하면서 공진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타이어를 보실 때요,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 타이어의 우측 면에 보면은 이제 타이어 사이즈 있잖아요. 제 거 같은 경우는 뭐 215에 60에 R16 뭐 이런 식으로 평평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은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공부하셔서. 근데 이 타이어를 언제 만들었느냐도 중요한데, 제가 지금 타이어를 사온 지가 10분, 20분 밖에 안 지나가지고 아주 따끈따끈한 타이어인데요. 요걸 보시면은 타이어에 이렇게 DOT, dot가 써 있습니다. 도트의 제 마지막 자리에 제조 날짜 연도가 들어와 있는데 보시면은 안 써져 있죠. 이게 왜 안 써져 있냐? 이게 타이어 가게 하시는 분들이 불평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왜 안 써 있냐? 이쪽에 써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차에 왼쪽으로 가보시면 왼쪽에는 운전석이죠. 운전석 쪽에는 DOT가 어디 있습니까? DOT 여기 있네요. DOT 노트 맨 마지막에 아까 전에 09CX 다음에 14, 21 이렇게 써 있죠. 이게 뭐냐면 2021년 14주차에 만든 타이어다라는 거예요. 차량의 운전석 쪽에 두 개는 날짜가 보통 써 있습니다. 여기 써 있죠. DOT에 14, 21 써 있죠. 그런데 얘를 반대 방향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안 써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타이어 사장님들 얘기는 옛날에 들었는데 이게 여기 보시면 안 써 있죠. DOT, DOT 이거 이렇게 액체 뿌려 놓은 거는 아마 설치하느라고 여기에 안 써 있죠. 날짜 안 써 있죠. 이게 이 타이어의 이 뒷면에 찍혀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4개짜리 세트로 지금 제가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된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이 미쉐린의 크로스 클라이밋이나 아니면 뭐 이런 rotationally 방향성이 있는 타이어는 타이어를 설치할 때 방향성이 있는지를 잘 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 이게 만약에 이쪽에 타이어가 잘못 꽂혀져 있다면 그거는 말씀을 하셔가지고요, 제대로 된 걸 꽂으셔야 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타이어를 가지고 로테이션을 그러면 합니다. 로테이션을 하면 보통 어떻게 합니까? 뒤에 있는 거 앞으로 당겨 오고 크로스로 뒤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하죠. 뒤에 있는 걸 이렇게 갖고 오고 앞에 있는 걸 이렇게 가져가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얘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방향성이 있는 타이어는 이 타이어를 일로 가져가고요, 이 타이어가 일로 가는 겁니다. 좌우를 변경을 하면 이 타이어의 방향성이 뒤집어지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연비도 떨어지고요, 소리도 나고요. 아무튼간 뭐 좋을 거 없습니다. 예, 좋을 거 없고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타이어의 경우는 제가 탄 이유가 저는 여기 추운 지역에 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보이시죠? 여기 M하고 S하고, 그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모든 종류의 웨더에 쓸 수 있도록, 날씨에 쓸 수 있도록 한 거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정보가 많이 있네요. 여기 보면은 잘 보이시나요? 이거 tread wear가 얼마? 640이다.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이 고무가 딱딱해서 잘 닳지가 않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타이어 잘 만드는데 미쉐린이 특히 타이어를 잘 만든다고 한 이유가 이게 온도 변화에 따라서 서머에 물렁물렁해지느냐 윈터에 물렁물렁해지느냐 뭐 그런 건 한 가지는 할 수 있는데, 다른 온도에 정반대되는 온도에서도 그 컴파운드의 성질을 잘 갖고 있는지 그 컴파운드 특징을 잘 유지할 수 있는 애들이 미쉐린이 특허를 많이 갖고 있다고 해서 저는 미쉐린을 꼈는데요. 뭐 여러분들은 한국 타이어를 끼셔도 되고, 저는 이제 아직 광고를 받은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광고 주는 회사가 최고죠. <laughs> 아무튼 제가 타이어를 오늘 오랜만에 낀 김에 알려드리는 영상을 켰고요. 요거에 대한 이야기, 이거 왜 그루브가 달라지는지에 대한 이야기에 대한 설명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요거에 대한 설명은 제가 제 채널에서 나중에 한번 더 집중적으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 사입도 신기하게 돼 있죠. 이 사입이 지금 이쪽이 아니라 이쪽에 지금 이런 식으로 벌려지는, 요거에 대한 거는 얘네들이, 이걸 만든 애들이 저한테 설명을 해줘야 돼요. 왜 이런 식으로 팠는지. 이게 위에서 보이는 이 쉐입 말고요. 이게 interlocking이라고 아마 할 텐데, 이 위에서 아래로 보는 이렇게 찢어진 쉐입 말고 이렇게 이쪽 옆면 단면에서도 들여다보면 아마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쉐입도 특허가 많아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타이어 뭐 자주 안 바꾸잖아요. 타이어 오랜만에 바꾼 김에 여러분한테 타이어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요. 독특한 타이어죠. 이렇게 방향성 있는 타이어는 요즘에 많이 안 끼시잖아요. 귀찮으니까. 그래서 일로 껴도 되고 절로 껴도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만드는데 제품 생산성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잘 안 하는데, 요 타이어는 겨울에 특히 좋다는 리뷰가 많아서 저도 껴봤는데요.
돈이 모자라는군.
한번 계속 끼면서 타이어 얘기도 뭐 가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